네, 십이억짜리 오션뷰 아파트를 반값에 살 수 있는 물건이 나왔습니다. 네, 팔십사 제곱미터 삼천백 세대 이천이십 년식 십이억 사천오백만원짜리 오션뷰 아파트를 오십 퍼센트 세일 반값 육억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매일매일 지루한 일상을 리조트 같은 아파트에서 여행 온 기분으로 산다면 어떨까요? 크, 기가 막힙니다. 네, view 기가 막히죠. 거실이 ocean view이고 헬스장도 ocean view입니다. 입주민 헬스장 이용료는 만 원이라고 하네요. 와, 진짜 저렴하죠. 네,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뛰는 기분은 어떨까요? 참 궁금합니다. 네, 매일 이런 집에서 아침에 눈을 뜨고 이런 view를 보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향해서 더 빨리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앞에 더 이상 그 어떤 신축 건축물이 없는 영구 오션뷰 아파트입니다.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더샵은 단지 내 수영장이 있는 아파트로 유명하죠. 네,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최고의 아파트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 밖에도 사우나, 전망대, 물놀이 놀이터 두 곳. 거의 리조트 아닌가요, 이거? 이런 멋진 곳이 경매로 나왔습니다. 올해 이월 십이억 사천오백에 거래가 되었고 감정가 구억 이천인 이 물건은 한번 유찰이 돼서 육억 사천, 그리고 삼 차 유찰 사억 오천팔십만 원에 시작이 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파트를 반값에 살 수 있는 방법을 아시게 될 것이며 인천이 왜 지금 삼에서 사억씩 빠지는지 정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헛되이 쓰지 않도록 더욱더 노력하는 채원별님이 되겠습니다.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디테일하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 삼천백 세대 이천이십 년식 아파트입니다. 위치를 한번 보시죠. 네, 전세대가 ocean view는 아니지만 동간 간격이 넓어서 안쪽에서는 어느 정도 view가 나오는지 직접 임장을 가서 확인하셔야 합니다. 가격 차이가 나는 이유입니다. 아무래도 앞쪽 라인 view가 제일 멋지겠죠. 국공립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를 품고 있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층, view, 인테리어 옵션, 뭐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있고 이런 거에 따라서 가격은 천차만별입니다. 이 아파트는 구해줘 홈즈에도 나왔었죠. 방송에서는 전세가 사억 팔천이었고 전세 실거래를 보면 네, 칠억에도 거래가 되었고 네, 사억 오천, 삼억 육천, 네, 삼억 팔천, 이억 팔천에도 거래가 되었습니다. 아주 들쑥날쑥하게 거래가 됐죠. 그래서 임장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온라인으로 확인할 수 없는 것들을 직접 가서 보고 오는 것이죠. 올해 이월 십이억 사천오백에 거래가 되었는데 거의 절반 가까이 육억 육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네, 분양가를 한번 보시죠. 네, 분양가가 다 다르지만 칠억대인데 현재 분양가 밑으로 빠졌습니다. 네, 도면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방 쪽 옆에 이런 알파룸 같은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식탁을 놓고 또 식사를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이쪽 식사를 하면서 또 view가 ocean view가 되는 또 집도 있어요. 선호하는 타입, 타워형, 판상형. 네, 보통 보시면 네, 요런 게 이제 판상형이에요. 네, 요런 게 판상형이고, 보면 창문이 여기 하나 있고 요렇게 거실에서 향이 두 군데로 있는 요런 느낌의 타입이 네, 타워형입니다. 네, 직접 임장을 가서 보시면 가격 차이가 나는 이유를 알게 됩니다. 왜 인천 아파트가 삼억에서 사억씩 빠지는 걸까요? 그 이유는 수요를 차단하는 정부 규제와 맞물려 많은 입주 물량의 하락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심하게 빠질 거라고는 생각 못했지만 금리 인상까지 겹치면서 설상가상이 된 것 같아요. 역시 시장을 예측하거나 예단하는 것은 아주 위험한 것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인천 입주 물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올해 그리고 내년 이렇게 입주 물량이 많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팔만 사천칠백사십구 세대가 있어요. 네, 팔만 사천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안 오시죠? 신도시 세대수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미사 신도시가 삼만 칠천오백삼십오 세대인데 인천 입주 물량이 팔만 사천입니다. 어마어마한 입주 물량인 거죠. 주위에 천 세대 단지 하나만 입주를 해도 전세가는 흔들립니다. 입주 물량에는 장사가 없어요. 사람들은 제일 새 거를 좋아합니다. 신축 아파트를 선호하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가 전세가 제일 잘 빠지죠. 신축 아파트가 왜 좋은지 한번 볼까요? 네, 요즘 신축 아파트들은 핸드폰 블루투스를 통해서 입주민 현관문 자동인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번을 여기서 따로 누르지 않아도 자동으로 문이 열립니다. 네, 음식물 쓰레기는 사용량이 저절로 계산이 돼서 그렇게 이제 관리비에 포함돼서 요금을 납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 쓰레기 처리기까지 있어요. 근데 일반 쓰레기가 많이 쌓여 있으면 미관상도 안 좋고 냄새도 나고 그런데 여기다 넣으면 이제 퓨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물놀이 놀이터, 그냥 놀이터가 아니고, 네, 아이들은 물놀이를 좋아하죠. 그래서 이렇게 물놀이를 할 수 있는 물놀이 놀이터가 두 개나 있습니다. 네, 요즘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점프 점프를 할 수 있게 이렇게 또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신축 아파트들은 또 짚라인이 있어요. 이 짚라인이 있으면 애들이 정말 즐거워합니다. 와, 멋있죠? 정말. 네. 멋진 조경, 그리고 산책로, 네. 그 야경도 기가 막힙니다. 네. 뭐 해외 같아요. 네. 야경도 기가 막힙니다.
아이들의 안전한 통학, 사람들이 신축 아파트를 선호하는 이유입니다. 이런 신축 아파트 팔만 사천 세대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인천에 계속 나옵니다. 아파트 전세에 영향을 줄 것이고 흔들리는 전세는 매매가를 흔들 것입니다. 네, 물론 입주 물량은 면적 대비로 봐야 하고 또 구별로 나눠서 봐야 합니다. 네, 연수구만 봤을 때는 네, 만 사천이백구십오 세대입니다. 최고가 십이억 사천오백에 실거래가 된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아파트. 감정가 구억 이천짜리 이 아파트를 저렴하게 잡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십사 층이 육억 육천에 거래가 되었고 해당 물건은 팔 층입니다. 임장을 통해서 view 컨디션을 확인 후 입찰을 하시면 됩니다. 부동산 경매는 내가 원하는 가격을 써서 낙찰을 받는 것입니다. 아무도 입찰을 하지 않은 흐르는 물건으로 최저가 사억 오천팔십만 원에 낙찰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이 차 유찰된 가격 육억 사천사백만 원을 뛰어넘어서 낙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일 저렴한 물건이 육억 팔천입니다. 제일 비싼 물건은 십삼억입니다. 전면동 바다뷰가 비쌉니다. 현장 임장을 통해서 해당 물건의 정확한 시세를 파악하고 나오는 대출을 확인하셔서 들어가시면 좋은 물건을 좋은 가격에 잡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대출이 궁금하신 분은 아래 댓글로 메일 주소 적어주시면 대출 실장님 연락처 보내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말씀하시고 가능 대출 금액 확인해보세요. 어리석은 사람은 기회를 포기하고 평범한 사람은 기회를 기다리며 현명한 사람은 기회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기회는 오지 않습니다. 기회는 만드는 거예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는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파워가 있습니다. 제가 잘 돼야 여러분들도 좋은 영상을 보시는 거예요. 무슨 말 할지 아시죠? 같이 좀 먹고 살아요. 네.